안녕하세요. 오늘은 평균을 함께 배워봐요. 준비되셨나요?
예예!
그 전에 잠시 깨봉 공지 하나. 깨봉에서 유능한 개발자를 찾습니다. 전 세계 교육을 우리 함께 바꿔봐요. 수학시험 3개의 평균 점수가 75점이 나왔어요. 첫 번째는 72점, 두 번째 76점, 세 번째 점수는 잘 안 보이네요. 몇 점일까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땀이는 평균 공식으로 한 거죠. 무작정 공식을 위해서 수들을 대입하면 안 돼요. 오늘 이 시간 평균을 꿰뚫어 봐요. 평균은 평평하게 균형을 맞춘 것. 이런 길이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평평하게 맞춰요. 큰 것을 작게 하고 작은 것은 올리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평평하게. 이것이 평균. 이제 수로 해봐요. 39, 32, 34. 이것의 평균을 보면 이렇게 여기서 1이 줄고 이쪽 1이 늘고 또 1이 줄고 1이 늘고 또 1이 줄고 1이 늘고 또 1이 줄면서 이번에는 이쪽에서 늘어나서 평평하게 됐어요. 그럼 모두가 35가 됐네요. 이것이 평균. 35보다 큰 것은 줄이고 35보다 작은 것은 늘어났죠. 줄어든 것과 늘어난 것이 서로 맞아 떨어졌어요. 다시 말해 각각 평균과의 차들이 서로 합해져서 없어져 버린 거죠. 평평하니까. 여기서는 평균과의 차가 4, 여기는 평균과의 차가 3이 아니고 마이너스 3, 모자라니까. 기준이 있는 차이죠. 기준은 바로 평균. 여기는 평균과의 차가 마이너스 1. 평균과의 차들이 합이 0이라는 말. 다 합하면 0. 물론 이 세 개를 평평하게 하려면 전체를 몽땅 더해서 셋으로 균등하게 나눠줘도 되겠죠.
이것을 수학식으로 써보면 더하기 더하기 그리고 나누기 3. 그래서 평균 공식이 나온 거예요. 하지만 무작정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평균이라는 것, 차이들의 합이 0. 여기서 차이는 기준이 있는 차이. 처음 문제를 다시 보면 평균이 75라고 나와 있고, 자, 차이들을 구해봐요. 여기는 모자라니까 마이너스 3, 여기는 1. 세 번째는 2가 더 있어야겠죠. 플러스 2. 그럼 77. 너무 쉽죠? 자, 여기서 만일 네 번째 시험을 95점을 맞으면 평균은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가 앞에 평균은 75라고 알잖아요? 그럼 어차피 평평하게 만드는 거니까 여기 남는 부분만 나눠주면 되겠죠? 20을 골고루 나눠줘요. 몇으로 나눠요? 4. 그럼 평균이 5점 올라가네요. 다시 처음부터 평균 구하는 공식으로 구하면 절대 안 돼요. 평균을 꿰뚫면 쉬워져요. 수학이 그런 거죠. 꿰뚫면 인생이 편해져요. 응용 퀴즈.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동영상을 멈추고. 여기서 힌트는 안다고 하는 거예요. 가짜 평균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일단 보니까 대충 150 정도로 생각되죠. 차이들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딱 0. 그러니까 150이 이제 진짜 평균. 만일 이 문제에서 149 대신에 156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차이들을 보면 여기가 6이고 차이들의 합이 7이 되겠죠? 그럼 150이 평균이 된 상태에서 7이 남으니까 골고루 나눠 가지면 되죠? 7로 나누면 1. 1씩 더해지니까 평균은 151. Summary time. 평균, 평평하게 균형을 맞춰라. 주고받으면서. 그럼 그것이 평균. 그래서 평균이란 차이들의 합이 0. 여기서 차이는 기준이 있는 차이. 기준은 평균. 평균을 대략 잡고 나서 차이들의 합을 구하라. 합이 0이면 그것이 평균. 남는 게 있으면은 그걸 골고루 나눠주면 된다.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혹시 이런 말들 들어보셨나요? 이런 것들도 너무 쉬워요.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